윤민성입니다. 오늘은 개미굴을 한번 볼 거예요. 이건, 이건 제가 방송 두 번째거든요. 근데 이 초짜리 거는 그냥 장난으로 한 거니까 뭐라 하지 마주세요. 자, 이제 개미굴을 관찰할 겁니다. 내가 저번에 이 나무에 이거 개미를 놨거든요. 개미들이 떨어졌거나 아니면 죽은 걸 어떤 애들이 먹고 떨어졌나 봐요. 없어졌어요. <laughs> 아니면 타잔이라도 됐나? <laughs> 자, 여기 보다시피 개미굴이 있습니다. 제가 그 어떤 선생님하고 그냥 가끔 왔을 때 그 돌을 막아놨는데 이 구멍에다가, 근데 애들이 파버렸어요. <laughs> 내가 걔, 걔네 집 묻어버렸는데 또 파버렸어요. 진아영 선생님, 일로 와주세요. 여기 보면 애들이 개, 개미, 내가 구멍 파는 거를 뚫어버렸어요.
굴 엄청 크게 해놨네.
그쵸? 여기 구멍까지 있어요. 제가 오늘도 한번 막아볼게요. 잠깐만요. 일단은 돌을 가져오세요. 막으려면. 그 다음에 막고 싶은 개미굴에다가 확 막아버리시면 돼요. 제가 지금 여기 산이 거의 산 같아가지고 지금 이거 지금 불편해요. 바로 위에 나쁜 나뭇이, 나뭇가지가 있어가지고. 어? 잠깐만요. 이난 선생님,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있잖아요.
네.
이게 뭐예요?
개미요.
아니, 이거요.
개미 굴이요.
아니, 이거요. 여기 줄 있잖아요.
줄?
한번 만져보세요. 아, 그냥 뭐 밧줄 같은 거였나봐요. 였다가 이렇게 해줍니다. 그럼 개미들이 또 난리가 났죠? 근데 돌을 하나 더 구해주세요. 저기 하나 있거든요? 돌 좀 구해주세요. 저기 하나 있어요. 저기.
여기 있는데요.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따단. 자, 여기 이게 있군요. 이렇게 막았어요. 개미들이 더 화났어요. 개미들 스트레스 받기 컨텐츠. 음, 음. 어, 제가 이거 나뭇가지 뿌리를 많이 파놨어요. 근데 없어졌어요. 아, 맞다. 선생님, 우리 그거 나뭇가지 묶어둔 거 있잖아요.
저기 있다.
제가 저번에 여기서 막대기를 이렇게 표시해놓으면서 여기다 놨거든요. 막대기야, 잘 있었니? 선생님! 여기 와보세요.
여기 희귀, 희귀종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벌레가 있습니다. 여기요. 선생님. 잠시 선생님이 좀 찍어줘요. 이 벌레 좀 관찰하게. 여기 뭐, 몰라요.
이거 뭔지 알아? 콩벌레라고 하는 거야.
여기, 아, 콩벌레 알아요. 언제 내 다른 거에 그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 내가 얘를 스트레스 받게 해볼게요. 예, 콩벌레는 스트레스 받으면 무슨 짓 안 하나요? 네? 무슨 짓이나도 안 하나요? 어, 지금 개미가 얘를 먹을, 얘랑 싸우는 것 같아요, 쬐끔씩. 근데 지금 평화, 평화 중인 것 같은데, 내가 얘를 한번 엄청 괴롭혀 볼게요. 겁나게 괴롭혀 볼게요. 오, 얘가 콩, 콩이 됐어요.
그래, 그래서 콩벌레야.
짠나면 이러시나요? 콩벌레씨, 대답해! 땡! 엉덩이 맞을 줄 알아! 야, 이 새끼야! 야, 이놈아! 얘도 어른이지, 애일지 모르겠네요. 크기 봐선 어떤 성, 어, 어른인가요? 남자인, 아니, 남자인가요? 네? 나이가 얼마나 돼 보여요? 오, 딱딱해요, 뭔가. 나영님? 뭔가 딱딱해요. 여러분들이 못 느끼시겠지만.
얘가 왜 딱딱한 줄 알아요?
그냥 파버릴게요. <laughs> 파가지고 얘를 묻어버릴게요. 어리석은 녀석. 김블루님 상황극. <clears throat> 얘를 이제 이렇게 할 겁니다. 아, 스트레스 받으면 바로 죽나요? 네?
아니요, 동그랗게 자기를 딱딱하게 보호하는 거죠.
우리가 가면 바로 불러요? 야, 콩벌레님 인성 나쁘시네. 우리가 방송 찍으러 왔는데. 야, 임마! 여러분들, 여기 좀 큰 개미가 있어요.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에이, 에이.
너무 빨라.
아유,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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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죽이진 않을게요. 원한 싸요, 저도. <clears throat> 짜자자자자자. 어이야!
개미 불이 났지?
됐다. 개미굴을 한번 찍어볼게요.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근처, 여기에 개미굴이 있어요. 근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사라졌어요. 애들이 팠나봐요. 나영님, 우리가 그 찾던 개미굴이 저기 있네요.
네.
내가 이걸 못 찾겠네, 이상하게. 여기 보시면 내가 돌을 아까 전에 막았죠? 얘네들을 한번 괴롭혀 볼게요. 스트레스 받으면 뭔가 할 것 같아요, 왠지.
어이야, 이거나 먹어라. 이거 먹어. 야, 너네 그냥 집 없어. 그냥 딴 이웃집 가서 살아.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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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지마, 임마. 나무까지 던져버린다. 자, 보시면 개미들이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을까봐요. 지금 날 공격하려고 하는데 내가 안 아파가지고 애들이 도망갔네요. 야, 반격해볼래? 한번 해봐. 죽이진 않을 테니까 좀, 음, 주사 맞듯이 해볼게. 죽이진 않을 테니까 한번 덤벼봐. 죽이면 내가 네 무덤 만들어줄게. <clears throat> 여기 개미! 개미 하나. 나영님, 여기 이상한 개미가 여기 이거 보이시죠? 약간 이거. 이거 지금 빼려고 하네요. 여기 살짝 줄 같은 게 있는데 애가 지금 무거워가지고 못 빼고 있어요. 제가 살짝 빼줄게요. 이렇게 하면 빼줘요. 애들아! 묻지마! 애들! 님들! 저 이거 묻었어요! 아! 어잉? 곤니치와! 곤니치와! 됐죠? 아! 떨어졌습니다. <clears throat> 그는 좋은 개미였습니다. 근데 진짜 기절했어요.
왜요?
아니, 내가 이거 떼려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애가 딱 그거 내가 치는 부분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기절했어요, 지금. 근데 여기다 파줬어요. 아마 질식할 거예요.
구멍 다 막아놨네.
아니에요. 여기 남아있습니다. 살짝. 애들이 화났어요, 그 사이에. 개미님들, 여긴 이제 구미, 개, 굴이 없어요. 수고. 님들 수고. 으아, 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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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야. 개미들이 지금 엄청 놀랐어요. 어, 내가 파줬던 개미 기절해 한 다음에 바로 일어났죠? 응, 김어띵. 자, 여러분들, 제가 개미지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잠깐만요. 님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요. 제가 개미굴을 만든 다음에 개미, 개미 굴 같은 거는 그냥 이렇게 파주면 애들이 빠져요. 근데 우리가 가,
그러면 개미가 집 있는 근처로 해야죠. 너무 멀지 않아요?
개미지옥이라서 안 돼요. 애들이 잘못했다가 이걸 묶어버릴 수도 있어요. 지금 이런 거 만들기 힘든데 조금. 어이야. 으이. 이거 좀 들어주세요. 여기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거 나무까지 있거든요? 이거 뿌린가봐요. 이거 빼볼게요. 방송 안 찍을 때 이거 한번 빼봤거든요? 어, 이번 거 단단하네? 잠깐만요.
나 형님이 <laughs> 좀 방송 해주세요. 제가 붙는 거 얼굴 안 보여줘야 돼요. 음, 방송은 오프닝만 얼굴 보여준다고요. 아! 아휴, 이거 포켓세! 음, 안 되겠다. 여러분들, 이건 못 파요. 못 파는 걸로 판단했습니다. 나무까지 좀 주세요. 나무까지, 나무까지, 나무. 여기로, 여기 땅 판 데를, 땅 좀 파준 데를 여기를 좀 파줄게요. 판 다음에 그, 그 나온 모래로 애들 한번 이렇게 모래 이거 연기로 한번 스트레스 받게 해볼게요. 이번에도. 애들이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를 공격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판 다음에 따세야, 두세야, 세세야, 네세야, 다세야, 여섯야, 일세야, 열세야, 아홉세야, 열세야. 이러면 애들이 숨 막혀가지고 잠시 좀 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기절한 개미를 한번 관찰해 볼게요. 근데 여러분들 그렇다고 기절해보지 마세요. 기절함, 기절했는데 잘, 잘못 기절하면 죽어요. 네, 살해당해요. <clears throat> 아니, 쓰러져요. 어린 여러분, 어이씨, 이 개미 자식이. 어, 여기 지금 이 개미가 내 팔에 물라고 했어요. 오, 넌 용감하니까 더 괴롭혀줄게. 이게 나의 상이다. 어리석은 녀석. 야, 야, 나무까지 안 돼, 안 돼. 이 나무까지 부러지면 우리 이제 쓸 도구가 없습니다. 야, 아유, 제가 왼손이 힘이 좀 없어요. 죄송합니다. 오, 여기 애들이 개미 쪽으로 빠졌고요. 제가 한번 최대한 메꿔볼게요. 네, 형님. 카메라 좀 잘해주세요. 화질 좋게. 아야! 죽진 않아서 다행이네요. 죽으면 우리가 관찰할 게 없어요. 게다가 죽으면 좀 그래요. 애들도 못 슬퍼하겠죠. 그러니까 죽이지 마시다. 양심있게. 동심 파괴하지 마시다. 아야! 이거.